부동산을 공부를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를 우암 해링턴 마레 분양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특히 미풍 선생과 함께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고, 미풍 선생이 얘기하는 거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네, 나중에 굉장히 후회합니다. 저는 십구 년도부터 계속 뭐 싱크뱅이라든가 고급화, 돈이 안 들어가는 고급화를 계속 얘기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최근에 입주하는 아파트 여러분 아실 거예요. 뭐 남천더샵부터 해운대, 저 남천자이, 그리고 대연 푸르지오 서밋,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사양들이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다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여러분들 반면교사하는 마음으로 네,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암 일 구역입니다. 해링턴 마레 지금 이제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모-, 모델하우스는 지금 이제 열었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일단 두 가지로 볼게요. 뭐 엑스포에 대한 문제가 있을 거예요. 엑스포가 만약에 우리가 지금 선정된다, 저는 선정된다고 얘기를 올해 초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일대는 어떻게 되겠는가 라는 문제가 되겠죠. 네, 그거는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사실은요. 그래서 먼 미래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뭐 부산시가 그리고 어떤 뭐 예산을 받아갖고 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문제들은 우리가 뒤로 두자는 겁니다. 네, 그럼 어느 정도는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러면 뭐 이런 부두들이라든가 앞에 보시면은 개발이 되기 때문에. 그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역세권에, 역세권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게 사실은 가장 커요. 자, 이 아파트를 좌우하는 가장 큰 문제는 앞으로의 개발보다는 현재의 역세권이냐 아니냐, 이 문제. 네, 그 문제에 따라서 이제 어느 정도 핸디캡은 좀 있겠죠. 자, 우리가 입지를 볼 때 이 부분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보시고, 그리고 이 부분에 따라서 이 아파트의 앞으로 뭐 분양이라든가, 네, 이런 관점들이 좀 달라질 겁니다. 확실한 거는 이 아파트는 현재 비역세권이고, 자, 여기는 완전 평지가 아닙니다. 네, 어느 정도는 고바위로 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분들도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될 것 같다 라는, 부-, 라는 부분이고, 자, 배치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치도를 보시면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이천 세대급의 대단지 아파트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뭐 지금 뭐 문제라기보다는 아파트를 이제, 이제 배치도를 보시면은 기존의 아파트는 어땠습니까? 일자 형태였죠. 일 세대 아파트. 네, 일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다, 다 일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맨 앞에 우리가 나와 있는 이 두 동, 예, 이 두 동만 앞으로 여-, 이제 조망이 보이고 나머지들은 다 조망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 차, 이 세대, 삼 세대로 넘어가면서 이제 V자 구조로 간 겁니다.
V자 구조로 가다 보니까 이제 조망이 다 열리게 된 거죠. 뒤에도 다 조망이 열리죠. 사이 조망이 다 연결, 연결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조망이 열린다. 그러니까 일자 구조에서 그 다음에 V자 구조로 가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세대로 넘어가면서 이제 문제가 생긴 게 이겁니다. 사 세대로 가면서 무엇이 문제냐? 사 세대 가장 기본적인 게 무엇입니까? 싱크뱅이죠. 싱크뱅. 그 다음 또 무엇이죠? 네, 이것이 클린 룸이 들어가야 됩니다. 클린 룸. 세대 내 클린 룸. 그러니까 음식물이라든가 우리 분리수거, 분리수거를 밑에까지 이제는 안 내려간다는 겁니다. 각 층에서 다 해결하고 음식물은 각 세대에서 다 해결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우리 V자 구조로 갔죠. 삼 세대까지는 V자 구조로 갔는데 이 V자 구조로 가면서 여기 있죠. V자 구조입니다. 가면서 뭐가 문제냐? 여기 보이면은 이제 하얀색이 보입니다. 하얀색. 여기 보이죠? 하얀색. 여기도 하얀색이 보이죠? 세 개가 보이죠? 일, 이, 삼. 자, 여기가 이제 공용부가 되겠습니다. 공용부가 되는데, 네. 자, 이 공용부의 손실이 커진다는 겁니다. V자 구조로 갔을 때 가장 큰 문제가 공용부의 손실이 커져요. 코어라고 합니다. 코어. 여기 엘리베이터라든가 계단이라든가 이런 코어가 세 개가 되다 보니까, 자, 이걸 세 개가 되면 어떻게 되냐? 클린 룸을 만들어야 되는데 클린 룸을 또 다시 세 개씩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네, 이 두꺼비 구조로 갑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나선형 구조로 가거나, 네, 이렇게 두꺼비 구조로 가죠. 아니면은 이렇게 개구리 구조로 가거나, 네, 이렇게 개구리 구조로 가거나. 자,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 좋은 게 뭡니까? 공용부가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코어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어를 작게 만듭니다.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세대를 이렇게 붙여버리죠. 세대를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코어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육, 뭐 육 호 조합, 뭐 칠 호 조합, 뭐 팔 호 조합까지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야지 클린 룸을 만들 수 있다는 거다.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이제 뭐 사 세대, 오 세대, 지금 앞으로는 오 세대로 넘어가기 때문에 오 세대까지 구조를 생각을 하지 않고 클린 룸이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 코어가 이렇게 많으니까 하나, 둘, 셋. 여기는 이제 두 개까지 되겠네요. 여기는 두 개. 뭐 두 개까지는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겠지만 뭐 코어가 세 개 정도 되고 여기도 세 개가 되겠죠. 하나, 둘, 코어가 둘, 세 개. 이렇게 되다 보면은 클린 룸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부분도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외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상당히 고급하다. 그래서 부산에서는 이런 외관이 또 처음으로 도입됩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조금 돌출이 돼 있죠. 과감하게 돌출을 못했습니다. 네, 이렇게 돌출되는 부위가 있는 겁니다. 이 돌출되는 부위를 왜 만드느냐? 이게 발코니입니다. 발코니를 확장을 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데, 자, 이거를 과감하게 하지 못했어요. 이거를 과감하게 하게 되면은 공사비가 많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거를 과감하게 했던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서울의 최고가 아파트 어딥니까? 네, 여기는 전세가도 최고가, 월세가 최고가입니다. 월세.
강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수권에 여기서 보면 다 돌출되어 있죠. 이게 뭡니까? 발코니를 다 만들어 놨어요. 자, 발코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세대 내에서 예, 이 발코니가 일 점 오 미터 이내에는 일 점 오 미터 이내에는 이것이 전용 면적에 포함이 안 됩니다. 이게 공짜예요, 공짜. 전용 면적에 포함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보시면 저층부는 다 이렇게 발코니를 확장을 시-, 만들어 놨죠. 발코니를 여기까지는. 이거 발코니를 왜 만들어 놨을까요? 여러분은 공짜 발코니, 공짜 면적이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의문점을 생각을 해야 돼요. 만약에 내가 재개발, 재건축을 하는 조합장이라 그러면은 이 발코니를 만들 거예요. 왜 만듭니까? 여러분들 위층으로 가게 되면은 고층으로 갑니다. 고층으로 가게 되면은 당연히 어떻겠습니까? 이게 조망이 나오죠. 한강 조망이 나옵니다. 한강 조망. 그런데 저층으로 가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간섭이 됩니다. 앞에 건물이 있거나 하게 되면은 네, 어떻게 됩니까? 조망이 또 시원하지 않겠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되냐? 어드밴티지를 주-, 이제 여기서 핸디캡이 생기는 겁니다. 저층에서는 핸디, 핸디캡이 생기는 거고 위층에서는 완벽한 조망이 되기 때문에 위층, 고층과 아래층에서는 가격차가 생기는 겁니다. 갭이 생기는 거예요. 갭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가격에 대한 갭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럼 분양을 해야 되겠죠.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럼 저층부는 어떻게 돼? 어드밴티지를 주는 겁니다. 네. 자, 이런 핸디캡이 생기기 때문에 어드밴티지를 줘서 어떻게? 네, 이거를 메꾼다는 겁니다. 저층은 면적이 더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올리는 효과가 있고 저층과 고층에 따른 조망의 차이를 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고급 아파트에서 지금 시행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지금 만드는 고급 아파트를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고급 아파트 있어요. 여기는 또 뭐 이렇게 앞에 보면 건물들이 있겠죠. 뭐 아파트 이상한 건물들이 있겠고, 여기는 뭐 지금 예를 들어 사십구 층입니다. 이까지는 지금 완벽한 조망이 형성돼요. 아래층에는 조망이 없겠죠. 그러니까 분양에 있어서는 아래층은 이제 여기서 막 이십 층 정도라 칩시다. 이십 층 정도는 불리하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돼? 여기처럼 어떻게 발코니를 만들어준다는 겁니다. 발코니를 일 점 오 미터까지 공짜로. 그러면은 조망이 보이는 곳과 조망이 보이지 않는 곳에, 곳에 가격차를 극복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이 가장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위층으로 가게 되면은 발코니를 안 만듭니다. 여기는 조망이 없고 여기는 조망이기 때문에 여기는 발코니를 안 만들죠. 네, 발코니를 확장을 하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또 발코니를 확장을 하고. 자, 이런 부분들을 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파트 만들 때. 그러니까 조합에서는 시행인 조합이라든가 재개발 재건축에서는 이런 걸 다 고려를 해야 돼요. 아까도 보셨죠? 우리 여기서 배치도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왜 싱크뱅이 들어가야 되는가? 왜 클린룸이 들어가야 되는가?
왜 지금 코어를 작게 만들어야 되는가? 코어를 하나를 만들어야 되고 세 개, 여기는 세 개까지 있겠죠. 세 개까지 왜 만들어서는 안 되나요? 그러니까 여기는 대연비치 푸르지오도 이 조합에서 생각을 안 한다고 있다는 겁니다. 남천자이도 생각 안 하고 남천 뭐 포스코 이것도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유튜브 십구 년도 할 때부터 계속 제기를 했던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떤 조합원 한 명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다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해링턴 마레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싱크뱅이에요. 왜 싱크뱅이 중요한 겁니까? 나머지는 다 볼 필요 없습니다. 휴젠트 이거 뭐 힘펠 같은 경우는 뭐 이거 갈면 되는 거죠. 이 또 지금 창호 이거는 엘지 거를 써도 되고 아무거나 다 써도 돼요. 차라리 국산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갈면 돼요. 이런 거 보시면은 인테리어한테 다 갈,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뭡니까? 네, 만들 수 없는 겁니다. 만들 수 없는 거. 고칠 수 없는 거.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를, 이것을 가장 먼저 뭐 어떻게 조합에서 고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조합원. 조합과 조합원들이 고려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아쉬운 게 이거죠. 이게 만약에 이 입지에서, 이 입지가 만약에 뭐 대연비치 푸르지오 서밋이라든가 남천자이에서 이 아파트를 만들었으면은 평당 더 올라갑니다. 평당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남천 더샵이라든가 남천자이 푸르지오 더샵, 저 남천 서밋이라든가 아니죠. 대연 푸르지오 서밋이 고급화에 완전 실패를 하면서 네, 이 부산 사람들의 수준을 맞췄기 때문에 뭐 부산 사람들은 열광할 수도 있겠지만 매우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서 해링턴 마레는 사실 입지가 아쉬울 뿐입니다. 그래서 사 세대 아파트의 기본은 무엇이다? 네, 싱크뱅입니다. 싱크뱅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무조건 필수다, 필수. 지금은 또 여기다가 이제 클린룸이 또 필수가 되겠죠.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네. 자, 싱크뱅의 장점은 뭡니까? 돈이 안 들어가요, 돈이. 분담금이 그 차이가 안 납니다, 분담금. 그러니까 푸르지오 서밋이 이거 잘못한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뭐 지금 중요한 거는 뭡니까? 이제 이 뭐 스카이 라운지 설계 이거 필요 없습니다. 네, 푸르지오 서밋도 마찬가지로 스카이 라운지 하나에만 지금 몰빵을 했는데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뭐 막 칼리슨 특화 설계했다 그러고 수영장 이것도 다 필요 없어요. 사실은 큰 의미 없습니다. 이게 스카이 커뮤니티도 사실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원밸리 요번에 사십육억 찍었죠. 국평 사십육억을 찍는 원밸리도 커뮤니티 가시면은요, 커뮤니티 그냥 구색만 맞춰놨습니다. 구색. 뭐 수영장이라든가 세계라인 그냥 구색만 맞춰놓은 거예요. 입주민들 거의 못 씁니다. 근데 사실 여기 사는 분들은 커뮤니티 보고 들어간 거 아닙니다. 내부죠, 내부. 네. 그래서 거주의 중요성이죠. 거주. 거주의 편의성이죠. 이게 바로 사 세대 아파트죠.
그래서 거주의 편의성을 집중을 하지, 뭐 지금 여기 스카이 라운지가 어떻게 되고 무슨 뭐 브릿지가 어떻게 되고 지금 수-, 뭐 수영장이 어떻게 되고 커뮤니티는 아무도 신경 안 씁니다. 아무도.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대연 서비스의 중요한 거는 스카이 라운지가 아니에요. 내가 살고 있는 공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쉬운 부분이고, 자, 그리고 지금 내부 공간을 한번 볼게요. 내부 공간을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거 이겁니다. 이 발코니하고 실외기실 이게 뒤로 가야 됩니다. 뒤로. 이거를 침실을 확장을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사 세대는 어떻게 한다? 사 세대에서 오 세대 넘어가는 아파트는 어떻게 된다? 발코니를 전부 다 확장합니다. 침실. 왜? 침실이 너무 작습니다. 앞에 발코니 두고 실외기실 두고 하면 침실이 너무 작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발코니 있어야 된다. 이거 빨래 어떻게 넣냐? 이, 이 바보 같은 소리 합니다. 지금 빨래를 누가 지금 이 걸고 있습니까? 이 건조기 쓰지. 지금 건조기 시대인데 건조기는 뒤에 놔둬놓잖아요. 발코니에다가. 그러니까 사실은 이 공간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뒤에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뭐 세탁실이라든가 다 있기 때문에 이, 이 공간이 필요 없다. 확장을 해서 거주의 어떤 면적을 넓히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팔십사 티를 보시면 마레입니다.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자, 여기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테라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일 점 오 미터까지, 예, 이거는 전용 면적에 포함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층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거를 고층과 조망이 보이는 고층과의 차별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 차별성을 상쇄시키는 거, 핸디캡이 생기죠. 네, 그래서 그 핸디캡을 메꾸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네, 이거를 테라스로 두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의 고급 아파트에 이제는 오 세대 아파트로 가는 고급 아파트에 이게 기본적인 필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는 이제 침실이, 어, 확장이 되다 보니까 침실, 침실 면적이 크죠. 어느 정도는. 네, 그래서 테라스가 있는 아파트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마레 같은 경우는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네, 이제 공급가액, 네, 분양가입니다. 분양가. 분양가가 너무 비싸다. 팔십사 타입을 보시면은 이게 확장비가 포함된지 안 된지 모르겠지만 이거 만약에 확장비까지 포함된다 그러면은 사실 굉장히 비싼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선택지가 이 금액으로는 여기 들어가기에 아무리 고급화를 한다고 해도 특히 이제 비엑스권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네, 여기가 이제 어 지금 비탈이 있고 고바위권으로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선택지가 너무 많다는 거다. 그리고 최근에 아파트 보시면은 실거래가 보시면 협진태양이에요. 완벽한 지금 영구조망권 해안일선 아파트인데 여기가 팔십사 타입이 팔억 칠천입니다. 자, 그래서 선택지가 너무 많다는 부분들, 이 부분들이 이제, 어, 지금 앞으로 청약은 모르겠지만 계약으로 이어질지는, 적극적인 계약으로 이어질지는 상당히 의구심이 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이제 마레를 통해서 저희들 한, 저 미풍 선생과 함께 이제 공부를 좀 했습니다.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왜? 정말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런 저층부에 왜 이렇게 테라스를 두냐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셔야 되고, 고층을 왜 두지 않느냐 이런 부분들을 보시고, 그리고 지금은 V자 구조가 아닌 클린룸을 만들기 위해서 코어를 작게 둔다, 하나만 둔다, 많아야 두 개다, 동간 동에 따라서 이렇게 보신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오 세대 아파트로 넘어가는 아주 필수적인 요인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부분들도 한 번씩 여러분들 공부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 조합원이다 그러면은 조합에 이런 거 얘기해야 됩니다. 무조건. 대연 푸르지오 서밋에서 있었던 그런 잘못된 조합원들이 아무도 제기하지 않았던 외관을 고급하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외관을 앞에 네온사인 붙이는 게, 네온사인 붙여갖고 반짝반짝거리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스카이 라운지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내가 사는 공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새겨 들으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